꼬냥툰 구독.
내 이름은 이유다. 난 재벌 이 세다. 그리고
이제 히유다는 내 약혼녀야.
어?
선택해라 윤홍. 이유다를 포기하거나 네 목숨을 내놓거나.
유다 아가씨는, 아가씨는 아주 오래전부터 내 거였다고!
과연 네가 히유다를 감당할 그릇이 될까? 차라리 나한테 넘기는 게.
야, 내가 물건이냐? 니들 중고거래하니? 아주 당근마켓 나셨어요? 내가 돈이 없냐 권력이 없냐? 나 있을 거 다 있는 재벌 이 세라고! 건방지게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야! 내가 딱 정해줄게. 강전학 너랑 나 약혼 파기야! Understand?
뭐 국혼을 그리 쉽게.
시끄럽고 그 다음 윤홍 너! 이제 황제가 된 놈이 고작 여자 하나 때문에 나라를 홀라당 버리고 와? 너 진짜 철들 때까지 나한테 말 걸지 마!
네? 그, 그럴 순 없어요.
유다 아가씨, 황궁엔 잘 다녀오셨어요?
아니, 그지 같았어.
예.
그보다 혹시 가글 할 거 없어?
그건 왜 찾으시는데요?
아주 terrible한 일이 있었거든. 빨리 입 헹구고 싶어. 아, 언니 왔어? 설이 오늘 받아쓰기 백 점 맞아. 나중에 얘기해. 대체 가글 어딨냐니까. 열통은 필요하다고. 아, 역시 집이 최고야. 원더풀. 너도 내가 돌아오니까 좋지?
예.
어쭈? 그동안 군기 빠졌네. 표정 관리 안 하냐?
유다 아가씨가 돌아오셔서 너무 행복해요.
그래, 바로 이거지. 화려한 재벌 이 세 갑질 빌런 이유다. 근데 왜 윤홍이고 강전학이고 둘 다 날 못 듣고 놀아서 안달이냔 말이야. 어차피 강전학 황제는 나랑 파혼할 생각이 없어. 그럼 윤홍은 무사하겠지? 하지만 홍이는 자꾸 트롤짓을 한단 말이야. 아, 진심 이놈이고 저놈이고 싹 다 고문실에 쳐넣고 싶네.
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요. 제일 아가씨다운 모습이잖아요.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.
뭐? 하긴 그동안 내가 안 어울리게 착하게 좀 살았지? 이젠 다시 내 모습을 찾아야겠어. 더 이상 남자든 국가든 휘둘리지 않을 거야. 그래야 내가 진정한 갑질 빌런으로 거듭나지 않겠어? 안 그러니 내 사랑스런 채찌가?